아, 의사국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. 아, 의사일정 제일 항 국무총리 이낙연 임명동의안을 상정합니다. 이 안건은 국무총리의 이낙연을 임명하기 위한 것으로 지난 음, 이 안건은 자, 수석 국무총리 이낙연을 임명하기 위한 것으로 지난 오월 십이일 헌법 제팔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 대통령이 국회에 임명 동의를 요청해 온 것입니다. 공직 후보자의 재산 및 병역 신고 사항은 국회 공보에 게재되었으며 의석 단말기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의원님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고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러면 입니다. 총 투표수 백팔십팔 표 중 가 백육십사 표, 부 이십 표, 기권 이 표, 무효 이 표로서 국무총리 이낙연 임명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국회 공보에 게재되었으며 의석 단말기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의원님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고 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러면 아, 의사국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일 항 국무총리 이낙연 임명동의안을 상정합니다. 이 안건은 수석버스 국무총리 이낙연을 임명하기 위한 것으로 지난 오월 십이일 헌법 제팔십육 조 제일 항에 따라 대통령이 국회에 임명 동의를 요청해 온 것입니다. 공직 후보자의 재산 및 병역 신고 사항은 국무총리의 이낙연을 임명하기 위한 것으로 지난 이 안건은